할렐루야! 오늘은 60일과. 어, 왜 전도해야 하는가 우리 현장 복음 메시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So hallelujah today we l l be looking at lecture 61 of the gospel messages for the field entitled why must we evangelize. 어 본문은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인데요. So the scripture we'll take a look at is Mark chapter 16 verse 15 through 20. 우리 15절 16절만 한번 읽겠습니다. So we'll go ahead and read verse 15 and 16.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And he said to them go into all the world and proclaim the gospel to the whole creation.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Whoever believes and is baptized will be saved but whoever does not believe will be condemned. 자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되죠. So we must evangelize. 믿습니까? Do you believe that? 네, 왜 해야 되느냐 하는 걸 오늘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그요 So today we're going to discuss why we must evangelize. 제가 이 질문을 어, 대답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So before I share the answer to this question, I want to ask you guys a simple question. 여러분 만약에 누가 여러분들에게 왜 사느냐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So if someone were to ask you why do you live, how would you answer that question? 예전에 그 유튜브 채널에서 어떤 사람이 길거리에서 인터뷰를 진행을 했어요. So previously

모르겠다요그 중에 제일 인상적인 대답이 두 명이 있었어요 두 명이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부모님께 효도하려고 산다 <laughs> return good favors to their parents. 좋은 인생의 이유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I'm not sure if we can say that is a really good reason for them to be living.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대답하면 좋겠네요. However, I think it'd be very ideal if our children could answer that. 근데 문제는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어떻게 할 거예요. However, the problem is once the parents pass away, then why do you live now? 삶의 이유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Now that person no longer has a reason to live. 사실은 이런 질문을 사람들이 답하기 어려워해요. And so these types of questions people struggle to give an answer to. 왜냐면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것 자체가 이유가 있어서 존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World, 내가 선택한 것도 아니고 또 내가. 어, 원한 것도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그런 인생을 놓고 우리가 왜 라는 질문을 던지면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 무엇을 물어보는 거겠습니까? 여러분, 이유라는 이 단어는 어, 그 뜻이 뭐냐면, 어떤 일이 이루어지거나 일어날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런 내용이나, 까닭 사유 뭐 이런 거라 그래요. And then so the dictionary definition of the word reason is um, something that causes another event. 이걸 철학적으로는 또 어떻게 얘기하느냐? And so in philosophy, how do they explain this word reason? 어떤 진리나 그 존재가 성립되는 그 기초가 되는 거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요. They explain that um, if there is a theory or a being, this reason is the foundation, the basis of how that thing was created. 자 그러면 왜? 라는 질문을 답하려면 먼저 그 존재와 그 철학적인 이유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왜 사는가 이 질문을 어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는지 몰라서 그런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고, 하나님을 안 믿기 때문입니다. In other words, 여러분, 나는 왜 존재합니까? So why do, why do I exist? 유일한 대답은 뭐냐면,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And the only to that be God has me. 제가 항상 우리 청년들에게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 부모님은 나를 만들지 않았어요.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을 태어난 건 사실이죠. 제가 태어나기 전에 제 위로 딸이 두 명이 태어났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저 아들 낳고 나서 엄청나게 기뻤다 그래요. 왜냐하면 옛날에 아들 못 낳으면 구박받으니까. 그 딸을 둘을 쭉 낳은 거죠. 그러다가 아들 낳으니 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근데 만일 자녀를 내 맘대로 낳는 거고 내가 창조하는 거라면 왜첫 번째 아들을 안 낳습니까? 제가 남자로 태어난 거는 부모님의 선택도 아니고요. 저의 선택도 아니에요. 더 그래서 우리가 이 미국에 살고 있는데 귀향이면 우리가 백인으로 영어도 잘하고 돈 많은 집에서 태어나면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태어나지 않고 인생에 정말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계속 거쳐오면서 지금 여기까지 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결정하신 겁니까? 우리들의 부모님이 결정하셨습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들의 인생은 하나님이 결정하신 것입니다. 또 우리들의 시작도 그럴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죽음 이후의 세상에 대해서 오직 전능자 하나님 외에는 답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이 구원받은 사건이. 내 삶의 이유를 찾는 데서 가장 결정적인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을 만나면 내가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수 있고 죽어서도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 얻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대로 하나님을 위해 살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사는 게 우리 인생의 목적이. 사명이 있고 이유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산다고 해서 우리가 부자가 된다거나 성공을 해야 된다거나 이런 것 축구하지 말란 얘기가 아니죠. Of course, I'm not saying just because you have to live for God doesn't mean you can't live a wealthy life. You can't live a successful life. 다할수 있습니다. Of course, you can do all of that. 그런데 중요한 건 여러분 그거 자체가 내 삶을 이끌 이유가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However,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hat all of those other factors should not be the reason why you live your life. 그런 것 따라 살다가 보면 그 모든 것이 사라졌을 때 우리 인생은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생들을 구원하시면서 그리스도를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 그 안에 모든 승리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승리는 내가 가진 것, 내가 할수 있는 것다 빼놓고 승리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부자가 되는 게 목적이라면 부자 되는 거 좋죠. And of course if your goal is to become wealthy then once you reach that status it will be very good for you. 그런데 그 부자가 된걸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살지 않으면 그거 자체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But <놀람> when you get when you get to that wealthy status but you're not living your life for God then all of that wealth that you accumulated is of no worth. 하나님은 내 인생 그대로 하나님께서 모든 걸 쓰신다 여러분 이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Because you have to really know the fact that God will use your life the way it is. 그래서 알고 보면 성공을 해야 되는데 성공을 위한 성공이 아닌 거예요. So that is why of course we may we do need to 어떤 성공입니까? 하나님을 위한 성공을 해야죠. 우리 나중에 부자 되면 나 도와줬던 사람들에게 막 한턱 쓰고 싶으시죠? 비싼 게 부담이 안 되면 마음껏 쓸수 있단 말이에요. 세상에서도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나의 성공을 가지고 하나님께 아낌없이 써야 됩니다. 이게 바로 하나 님의 목적이고, 하나님 이 우리 를 구원 하신 목적, 이 에요. 여러분 성경 에 보면 예수 님의 최후 명령 이쭉 나와요. 오늘 도 마가복음 의 마지막 부분 을 장식 하는게 바로, 이 말씀 이 거든요. 너희 는온 천하 에다며이 복음 을 전파 해라. 마태복음 28장 20절에는 세상 끝날 때 내가 함께 있을 테니까 너는 가서 전도해라 사생전 1장 8절에 너희는 내 증인이 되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 일을 어디에 다신 거냐? 바로 나를 위해서, 나의 내삶 속에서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그 의미가 거기에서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내 삶이 하나님을, 그 하나님을 위해서 쓰여지게 될 때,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전도다. So, when our life is being used for God's sake, that is when we call that evangelism being done by God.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왜 전도하는가 이 단어를 생각을 할때 우리가 하나 버려야 될게 있어요. 이 전도는 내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가서 무엇을 하는 그런 행위를 얘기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것도 포함을 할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하나님의 구원 사역 이것이 바로 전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질문을 다시 바꾸면 왜 우리는 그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해야 되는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 염두에 두고 이 메시지를 들으셔야 됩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부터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그 일을 계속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 우리가 만나자고 우리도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구원사역에 이제 나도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지금도 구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도 당연히 계속 전도해야 됩니다. Words, people, we well 믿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꼭 붙잡으시기 바래요. So 그러면 우리의 인생에 거기에서 의미가 생기고 목적과 방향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전도는 그런 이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너무나 많은 축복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전도를 하게 되면요, 그 전도하는 그 자체가 바로 우리를 하나님 안에 머물고 있게 해줘요. 하나님은 제자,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신. 때 마태복음 4장 19절에 뭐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 19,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하셨죠. 자 그러면 자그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전도자의 삶을 사는 순간에 우리는 어떤 사람 됐냐면 예수님 따라가는 사람 되는 거예요. So when we live this life of an evangelist that God desires for us to live, what does our life become? Our life becomes a life that follows God. 요한복음 15장 5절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And in John chapter 15 verse 5 he says this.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이렇게 얘기하죠. Says I am the vine you are the branches whoever abides in me and I am in him He it is that bears much fruit. So as we evangelize we bear a lot of fruit. However, that bearing fruit isn't something that we're doing, but who is doing it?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It is God that is doing that. 그 말은 뭡니까? And so, in other words, what does this mean? 내가 바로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존재로 살아간다는 증거가 되잖아요. So this is evidence that we are just merely a branch that is attached to the grapevine. 놀라운 축복이죠. So this is an amazing blessing. 또 내가 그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에 동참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Uh, further when we take part of this uh, salvation movement that God is fulfilling what else happens 우리가 잘 알고는 요한일사 3장 8절 말씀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얘기하셨죠. First John chapter 3 verse 8. He who does what is sinful is of the devil because the devil has been sinning from the beginning. The reason the son of God appeared was to destroy the devil's work. 근데 사도행전 10장 38절은 또 이렇게 얘기해요. And in Acts chapter 10 verse 38 he says this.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 과 능력을 기름 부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들에게 그 모든 마귀 권세 다 깨트릴 수 있는 힘과 능력으로 함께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도 베드로전서에 보면 지금도 사단은 우리들을 자꾸 넘어뜨리려고 우리를 우는 사자처럼 막 다닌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은혜를 많이 받고 가도요, 순식간에 사단이 우리 마음속에 불신앙을 하나 탁 던져주면 우리는 그냥 넘어져버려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이 구원 사역에 내가 함께하고 있을 때그 사단우를 리 속일 수가 없는 거죠. 속지 않을 수 있단 말이에요. We have the power not to be deceived. 자, 나는 왕의 자녀다. 이런 거써 놨어요. 여기다가. And so uh we l e t 그런데 자꾸 내가 생각이 나는 왕의 자녀가 같지 않, 자녀 가 같지가 않은 생각이 막 든단 말이에요 in our thought, in our heads, we're 기억이 가물가물하고 건망증이 막 생기는 거죠 그래서 종이에다가 기억이 나지 않을 때 너는 반드시 이 사실을 기억해라 너는 왕의 자녀다 이렇게 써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종에다가 기억이 나지 않을 때 너는 반드시 이 사실을 기억해라 Um, are confused always remember that you are the child of the king 순식, so when you write that down and if you're reading this constantly every day then 내가 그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함께할 때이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10장 29절 30절에 굉장히 놀라운 축복을 해주셨어요. 10장 29절 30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군 구원 사역에 함께 들어가서 살아가게 되면 이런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So when we enter into 내가 구원받은 사실에 감사해서 그 구원을 전하는 자로 살아갈 때 나에게 가진 모든 것들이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Stand in your way. 그 과정에서 우리가 물론 어려움 있고 박해를 받아서 모든 걸 잃는다고 해도 하나님은 약속해 주셨어요. 다 회복시켜 주겠다. o of course, in the process, you may run into hardships, you may run into obstacles, but God has already promised that He will allow you to overcome all those things. 그리고 거기에 같이 오는 겸하여 고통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뭘 약속해 주셨습니까? And there may be small little aching pains that may follow, but what did God promise us? <reading motherfabilitation> God has already promised us eternal life. <guard> <cu> <faisait Godujemy> <e and so, when we say that we are taking part of this work of salvation that God is doing, in other words, it's saying that we are receiving the blessing of the throne given from heaven. 자고린도서 5장 9절, 9절 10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so whether w are t home or away, we make it our aim to please him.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의 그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그 구원사역에 내 인생을 던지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면, 여러분 그 자체로 하나님이 내 인생 주인이라는 증거가 되죠. So We are able to confirm and really live with the fact that Jesus is the owner, the master of our lives. 여러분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게 뭡니까? So what does it mean to receive eternal life? What does it mean to be granted into heaven? 하나님이 영원한 나의 왕으로 확립되는 거예요. This means that God is being our eternal king. 그 그리스도가 나의 완전한 언약이 되버리는 거예요. And that Christ becomes our absolute covenant. 이것이 바로 언제 확립이 된다? And so when does all of these things be established? 그 하나님의 언약 그 구원 사역에 내가 함께 걸어가게 될때 여러분 우리가 왜 전도해야 됩니까? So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확인하기 원합니다. So earlier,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한 인생이에요. 그 하나님이 지금도 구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들도 함께 그 사역을 감당해야 됩니다. Lives, 제가 이 복음을 처음에 봤고 어, 복음 영접한 사람에 정말 큰 축복이 있는데요. 그 축복의 일곱 번째가 뭐냐면 세계보고만 증인이 되는 게 축복이래요 아니 전도하는 게 무슨 축복이야 부담이지. And so I first I thought, why is 제가 옛날엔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근데 그 말을 듣는 순간에 눈이 확 떠지더라고요. 깨달은 거죠. 내가 복음을 전한다고 맘대로 전해지는 게 아니구나. 내 안에 복음이 있어야 되는 거구나. 내가 가진 것을 전달하는 거구나. 내가... 전도하는 자가 된다는 것은 그 놀라운 축복이 이미 내 안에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누리는 방법으로서의 전도를 여러분들 죽는 그날까지 지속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구원하셔서 감사합니다. 두 하나님이 구원 사역에 우리의 인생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증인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나의 건강과 나의 재산과 나의 모든 시간이 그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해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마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 날에 나의 인생에 돌아온 모든 길이 하나님께 사시는 전도 사역 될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놀라운 복음 전도자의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